자, 나노신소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나노신소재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쭉 밀렸다가 다시 또 추세 잡아주는 거 했더니 또 밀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큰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 나노신소재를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살펴봐야겠죠. 가격이 쭉 밑으로 빠지는 라인들에서 보시면 대금 수요가 어떻습니까? 계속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양상이죠. 오히려 중간중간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들어와줘요. 그리고 최근에 시세가 분출되는 라인에서는 명확한 대금들이 발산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나서 또다시 대금 수요가 아래로 줄고 있는데 팩트는 그겁니다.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구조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결국 나노신소재가 지금의 가격적인 메리트가 높고 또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은요. 작년이랑 이제는 여러분들 분명히 다르게 보셔야 됩니다. 자, 올해 이 분기부터요. 미국이라든지 폴란드 이 공장에 대한 양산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요. 또 내년에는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 해외 공장 양산이 또 본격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올해라든지 내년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이상의 외형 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당분간은 이 삼원계 중심적으로 배터리에 대한 구조적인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지만 리튬 인산철, 즉 이 엘에프피 향해 국내 기업들의 양산이 본격화가 되고요. 이때부터 중국 엘에프피 배터리의 실리콘 적용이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삼원계 쪽과 엘에프피 배터리, 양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나노신소재야말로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급 내에서도 탑픽으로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고가가 아니라 저가에서 잡을 줄 아는 방법입니다. 특히 시세 초입을 여러분들이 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사월에 재룡산업을 사천 원 매수, 오천이백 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고 나서 불과 며칠 못 지나서 수익까지도 깔끔하게 챙겼는데 아마 제 영상을 직접 눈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 믿음이 확실히 안 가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라도 재룡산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사월 이십삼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매수 추천이 나오고 나서 불과 그 다음 날부터 약상승이 들어오면서 딱 삼 일 만에 바로 급등 들어와가지고 깔끔하게 목표가까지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재룡산업 매수가 사천 원 부근, 목표가 오천이백 원 이상, 손절가 삼천팔백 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공일공 팔영칠칠 사팔사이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삼백이십팔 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재룡산업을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하다라는 답장 문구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일부 구독자분들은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단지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요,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단문, 장문, 사진 팩스할 것 없이 전부 다 개인 사비로 연간 이용권까지 끊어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나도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옆에 나와 있는 팔영칠칠 사팔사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삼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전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이 저가를 잡을 줄 아는 방법이에요. 다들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거 다들 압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신호들이 결국에는 단기 조정 이후에 아니면은 단기 횡보 이후에 급등이 나오기 직전 이 저가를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지표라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효과도 대단히 뛰어나죠. 아마 이 부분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을 좀 뽑아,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삼백사십팔 퍼센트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이백오십구 퍼센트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사백칠십오 퍼센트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큐알티 역시도요. 일월 십일일 올해 포착을 해서 팔십일 퍼센트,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일월 이일 포착을 해서요. 팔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이월 십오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일월 십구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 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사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큐알티입니다. 큐알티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일월 십일일입니다. 올해 일월 십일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일월 이일입니다. 올해 일월 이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자 삼만 적어서 그냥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통해서 삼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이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죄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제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수익 매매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화살표 신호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필요한지 다들 아셨겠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다 잡아내고 수익도 많이 챙겨놨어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무수한 혜택들도 다 챙겨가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안전하게 저가를 잡을 줄 아는 이 방법이 가장 중요하고 또 팩트입니다. 결국 나노신소재 지금 물려있거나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요, 답답하다고 절대 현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지 마시고 결국엔 구조적인 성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라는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결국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는 분명히 나온다는 거, 이 점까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